오늘은 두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중에서도 두통 유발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뇌세포가 카페인에 노출이 된다 라고 하면 카페인 의존이 생기고, 카페인이 안 들어왔을 때 우리는 쉽게 두통을 느끼게 되는 거죠. 우리 이제 발효한 음식들이 공통적으로 좀 두통을 많이 일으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발효를 많이 한 청국장이나 된장, 심지어 김치 같은 음식이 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 가이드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오늘은 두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중에서도 두통 유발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두통 유발 음식이 왜 중요하냐? 우리 두통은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맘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가 아프다 라고 했을 때 스트레스를 피하고 싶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맘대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쉬운 게 그나마 음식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조절하는 게 중요하고, 내 두통을 유발하는 음식이 뭔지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통 유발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두통이 왜 생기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림에서 보듯이 우리 두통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뇌를 자극해서 생기는 거고, 그 자극이 쌓이고 쌓이는 개념이거든요. 개개인마다 다른 일정 수준, 임계점이 있어요. 저희가 의학적으로는 역치라고 하는데, 이 임계점 밑에서는 두통을 견딜 수 있기 때문에 두통이 안 생기는데, 그 임계점을 넘는 순간 두통이 생기죠. 보통 잠깐 넘는다고 생기진 않는데 그런 자극이 며칠 이상 지속이 될 때 두통이 생기게 되는 거고, 대표적으로 스트레스라든지 날씨 변화, 수면 부족, 여성분들의 경우 월경이나 배란 같은 호르몬의 변화 등이 있고, 오늘 얘기할 음식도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두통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이제 보통은 두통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여러 자극이 들어오게 되면 뇌 깊숙한 곳에 있는 시상하부라고 하는 곳에 뇌세포가 과하게 흥분하게 됩니다. 거기서 일종의 스파크가 튀거든요. 그러한 스파크가 뇌신경을 타고 주위로 퍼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뇌를 감싸고 있는 뇌수막에 있는 혈관을 확장시킨다. 그럴 때는 우리 혈관이 뛰는 듯한 심한 박동성 두통을 느낄 수 있고요. 후두부 쪽에 있는 시각 중추 쪽에 영향을 미치면 번쩍번쩍하거나 잘 안 보이는 시각 전조 증상, 위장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에 영향을 미치면 메스꺼움이나 구토 같은 위장장애, 평형기관에 영향을 미치면 어지럼증 등등 다양한 증상이 생기는 게 두통, 그 중에서도 편두통입니다. 음식은 그 음식에 들어있는 여러 성분들이 있죠. 성분들이 이제 위장에서 흡수가 돼서 혈액을 타고 뇌로 영향을 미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상하부에 영향을 미치는 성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성분들이 이제 뇌를 자꾸 자극하는 자극 요인이 됩니다. 그런 것들이 조금 들어왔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많이 들어왔을 때 우리 뇌는 위협을 느껴서 뇌세포가 과흥분하게 되는 것이죠. 두통 유발 음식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어떤 사람에게서는 두통을 유발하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괜찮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괜찮은 게 나한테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오늘 알려드릴 종류가 너무 많은데 이 모든 것이 다 지금 영상을 보는 분들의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종류가 많은 것들 중에서 특히 중요한 거 아니면 보통 여러 사람한테 영향을 공통적으로 미치는 것 몇 가지를 뽑아서 제가 오늘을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외에 좀 가능성 있는 거, 이러한 보고가 있거나 이러한 얘기를 한 것들을 모아서 표로 또 정리를 한 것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올려드릴 거고, 영상으로 보기 좀 불편하신 분들은 제가 블로그 글에 정리해 둔 글도 있거든요. 영상 설명란이랑 댓글에다가 달아 놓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내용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두통 유발 음식 중에서 첫 번째로 설명드릴 것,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커피입니다. 그리고 카페인을 포함한 커피 외에 다른 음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커피 말고도 녹차라든지 홍차, 보이차, 요새 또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이 먹는 에너지 드링크, 콜라에도 카페인이 들어있고 디카페인 커피에도 카페인이 아예 없진 않거든요. 디카페인 커피에도 소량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들은 우리 두통을 유발하는 대표 음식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관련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평소에 카페인을 먹지 않는다면 머리 아플 때 한 잔씩 마시는 거는 오히려 두통을 일시적으로 경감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음료를 우리가 매일 먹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매일 한 잔에서 두세 잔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식으로 만성적으로 우리 뇌세포가 카페인에 노출이 된다라고 하면 카페인 의존이 생기고, 카페인이 안 들어왔을 때 우리는 쉽게 두통을 느끼게 되는 거죠. 혹은 카페인 자체가 뇌세포를 막 자극을 하거든요. 자극을 하니까 카페인을 원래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잘 안 드시는 분들이 갑자기 커피를 마셨을 때 또 두통을 유발하기도 하고, 이제 카페인 금단 증상으로 뇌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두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다른 음식은 보통 많이 강조하지는 않는데 두통이 좀 심한 분들, 저희 기준으로는 한 달에 한 대여섯 번 이상 있으면 예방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런 분들이나 특히 한 달에 15일 이상 이제 머리가 아픈 만성 편두통 환자분들은 커피를 꼭 끊도록 하고 있고요. 물론 평생 안 먹으면 이제 두통 관리 차원에서는 좋겠지만 그렇게도 좀 힘들고, 저 같은 경우는 카페인을 몸에서 씻어내는 일종의 디톡스죠. 커피를 몸에서 씻어내는 기간 한 2주에서 4주 정도 동안은 커피를 한 잔도 드시지 말도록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두통이 좀 자주 있는 편이다, 한 달에 한 4번, 5번 이상 혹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머리가 아프신 분들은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커피를 끊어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이제 알려드릴 음식은 바로 술입니다. 술은 이제 여러 이유로 두통을 일으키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알코올 자체가 뇌를 자극해서 두통을 일으킵니다. 특히 술 마시고 깰 때 알코올 해독 과정에서 두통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두통이 좀 술 마시면 두통이 생기는 분들은 알코올의 양을 조절해서 두통을 예방할 수 있고요. 또 술의 종류에 따라서 두통이 잘 생기는 술이 있습니다. 술도 이제 보면 이제 별 성분이 없는 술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소주가 될 거예요. 소주 같은 경우에는 인공 감미료가 좀 들어있어서 인공 감미료가 두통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다른 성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맥주라든지 레드와인 같은 성분들은 보리나 이제 포도를 발효하면서 나오는 여러 성분들이 있는데, 그런 성분들이 뇌세포를 자극해서 두통을 많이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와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산화황이라는 일종의 보존제가 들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좀 많이 들어있는 와인도 있고 좀 적게 들어있는 와인도 있는데, 이러한 보존제가 많이 들어있는 와인의 경우에는 역시 두통이 잘 생길 수 있고, 이런 술들은 되도록 피하거나 적게 마시는 게 좋고, 막걸리도 두통을 많이 일으키거든요. 막걸리도 안에 여러 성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막걸리나 맥주는 가능하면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차라리 소주가 나은데 문제는 소주는 좀 많이 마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절대적인 양도 중요하고 주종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성분에 들어있는 성분이 또 두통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까만색 다크 초콜릿은 두통이 생길 수 있고, 카카오가 안 들어있는 화이트 초콜릿은 우유랑 이제 설탕이랑 이런 성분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거는 두통을 많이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설명드릴 음식은 바로 인공조미료 MSG입니다. MSG가 건강에 좋다 나쁘다, 여기 대해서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MSG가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양의 MSG를 한꺼번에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섭취했을 때는 두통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MSG라는 게 사실 이제 무조건 다 이제 인공적으로 만들지는 않고, MSG 자체도 제가 알기로는 사탕수수에서 추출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육수를 낸다든지 하면 다시마나 이런 것들을 넣고 끓이잖아요. 그럴 때도 MSG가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내는 MSG는 그 양이 너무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조리 과정에서 인공 조미료를 넣어서 만드는 경우에는 MSG가 좀 과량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과량의 MSG가 빠른 시간에 우리 혈액 속으로 흡수돼서 뇌로 전달되는 경우에는 두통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외식하면 먹는 음식들이 MSG가 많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가공식품들, 그리고 중국 음식, 이런 것들이 MSG가 좀 많이 들어있으니까 두통이 심하다 싶으면 이런 음식들은 되도록 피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햄이나 소세지 같은 이런 가공 육류, 어묵 같은 가공 생선 제품들입니다. 이런 음식들에는 아질산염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이러한 성분들이 또 뇌를 자극해서 두통을 많이 유발하기 때문에 두통이 자주 있으면 피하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 말씀드린 음식은 발효를 많이 한 치즈, 그리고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입니다. 우리 이제 발효한 음식들이 공통적으로 좀 두통을 많이 일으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국장 같은 경우에도 두통을 일으킬 수 있어서 많이 얘기하는 편은 아니지만 우리 한식 같은 경우 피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발효를 많이 한 청국장이나 된장, 심지어 김치 같은 음식이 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유제품이랑 치즈 제품인데, 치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발효를 많이 해서 좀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꼬릿꼬릿한 치즈도 있을 거고, 좀 fresh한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 연구에서 이런 좀 발효를 적게 한 치즈 유제품들은 두통을 적게 일으키는데, 몇 년 이상 발효 많이 한 음식들은 두통을 많이 일으킨다고 보고되어 있고, 요구르트 같은 경우에도 좀 발효를 해서 만들잖아요. 이런 발효 음식들이 뇌세포를 자극해서 두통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음식들은 뭐 근데 제가 볼 때 많이 일으키는 편은 아니어서 두통이 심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별로 얘기를 안 하는데, 제가 잘 치료되지 않는 분들, 이제 환자들 중에서는 약을 뭐 1년 먹어도 잘 안 낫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한 달에 15일 이상 만성 편두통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한테는 약을 무한정 올릴 수 없으니까 음식을 한번 쫙 정리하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럴 때는 이런 발효 많이 한 음식도 좀 쉬면 좋겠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말씀드릴 거는 견과류예요. 이 견과류가 의외로 몸에 좋다고 해서 하루 한 줌씩 견과류를 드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아몬드라든지 호두라든지 땅콩이라든지 이런 견과류들은 두통을 좀 일으킬 수가 있는데, 또 견과류가 가지고 있는 여러 혈관에 좋은 장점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견과류까지 끊으라는 얘기는 잘 안 합니다만은, 역시 좀 심한 편두통 환자분들은 또 견과류도 조심하시는 게 좋고, 또 씨앗류는 괜찮은 걸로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호박씨라든지 해바라기씨라든지 이런 것들도 괜찮으니까 견과류 대신에 이런 씨앗류 드시는 것으로 좀 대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설명드릴 것은 아스파탐 같은 인공감미료예요. 이런 인공감미료가 역시 몸에 좋다 나쁘다 요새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인공감미료가 두통을 일으킨다는 얘기는 이미 한 1980년대 90년대부터 여러 논문에서 보고가 된 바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이것도 양이랑 좀 관련이 있어서 조금 먹는 것 정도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요새 뭐 제로콜라나 이런 거 먹기도 합니다만은, 이런 거를 한 번에 또 다량 마신다거나 또 많은 이제 스낵류나 이제 젤리나 이런 데들에도 요새 인공감미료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면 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또 인공감미료는 뭐 사실 당뇨 환자분들한테 이제 설탕 대용으로 쓰이고 있어서 뭐 좋은 장점도 많이 있으니까 저는 인공감미료가 무조건 안 좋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두통이 역시 자주 있으면 인공감미료가 들어있는 음식을 다량 섭취하는 것은 좀 이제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외에도 여러 음식들이 있는데 제가 그림을 통해서 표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뭐 과일들도 이제 두통을 유발하는 과일들이 있는데, 이제 감귤류 과일 주로 뭐 오렌지라든지 귤이라든지 자몽 같은 것도 두통을 유발할 수 있고, 파인애플도 그렇고, 얼마 전에도 바나나 먹으면 바나나 먹고 나서 두통이 생긴다는 분도 오셨거든요. 네, 바나나도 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좀 채소 발효 많이 한 이제 사워크래프트라고 외국에서 먹는 그런 음식들도 있는데, 우리나라 음식 중에서는 김치도 조금 의심이 되고 있고, 이제 빵 같은 것도 발효해서 만들잖아요. 그래서 신선한 빵은 괜찮은데 또 밀가루를 며칠씩 발효해서 만드는 빵 같은 경우에는 먹고 두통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음식들이 두통을 유발할 수 있어서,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런 것들을 다 가리기 시작하면 먹을 게 많이 없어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음식들은 여러 가지 좀 경제적인 면을 생각을 해야 돼요. 두통이 심하지 않은데 이런 음식들을 다 끊으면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두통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그냥 드시거나 끊더라도 커피나 뭐 중국 음식, 초콜릿 정도 이런 것들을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두통이 너무 심하다, 병원을 다녀서 약물 치료를 하는데도 두통이 잘 안 낫는다, 한 달에 15일 이상 머리가 아픈 만성편두통이다, 이런 분들은 음식을 한번 잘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몇몇 음식, 특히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음식 중에서 나한테 특히 안 맞는 음식, 아니면 내가 즐겨 먹는 음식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것만 끊음으로 해서 두통이 좋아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열심히 댓글 남겨드리거나 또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또 참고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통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